SK이노베이션이 약 팔천오백억 원을 투입해 윤활유 계열사 SK엔무브 지분 삼십 퍼센트를 매입해 SK이노베이션의 백 퍼센트 자회사로 편입합니다. 최근 정부가 쪼개기 상장과 중복 상장에 대한 강경한 규제 기조를 내세우면서 SK이노베이션도 상장 전략 수정이 불가피해졌다는 분석입니다. SK이노베이션은 이십오일 서울 종로구 에스케이서린빌딩에서 이사회를 열고 SK엔무브 지분 매입 등 안건을 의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이는 SK엔무브의 IPO 추진이 무산된 데 따른 구조적 대응의 일환입니다. SK이노베이션은 이천이십일 년 아이엠엠 크레딧앤솔루션의 SK엔무브 지분 사십 퍼센트를 약 일조 이천억 원에 매각하며 SK엔무브가 오 년 이내에 상장하고 내부 수익률 오 점 칠 퍼센트 이상을 달성해야 한다는 조건을 붙였습니다. SK엔무브는 이를 위해 지난해 십일월 미래에셋증권과 한국투자증권을 주관사로 선정해 상장에 돌입했습니다. 하지만 오월 상장 예비심사 사전 협의 과정에서 SK엔무브의 중복 상장 문제가 불거지면서 상장이 연기됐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상장에 실패할 경우 아이엠엠 크레딧솔루션에 일조 육천억 원 규모의 자금을 돌려줘야 하는 상황에 직면합니다. 실제 한국거래소는 지난 사월 SK엔무브가 예비심사 전 사전 협의를 진행하던 과정에서 중복상장 구조로 인해 기존 모회사 주주의 권익이 침해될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중복상장 구조에 따른 주주 보호 방안을 요구했습니다. 이 같은 사전 경고는 사실상 상장 불가의 신호로 해석됐습니다. 중복상장이란 이미 상장된 모회사와 중복되는 사업을 영위하는 자회사가 별도로 증시에 상장하는 구조를 뜻합니다. 이는 단기간에 기업 가치를 부풀리고 대주주 투자자들의 이익 실현을 용이하게 하는 반면 기존 주주 가치를 희석시키며 내부 거래나 이익 이전 등을 통해 회계의 투명성을 저해할 수 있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복상장이 모회사 주가는 물론 한국 증시의 구조적 저평가로 이어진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와 여당이 소액주주 권리 침해 논란을 불러온 중복상장에 대한 제도적 금지 움직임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자회사 중복상장이 정치적 리스크로 떠오르자 SK이노베이션은 전략 수정에 나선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부터 중복상장을 비판해왔습니다. 이에 새 정부 출범 이후 관련 규제가 현실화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중복 상장 비율은 십팔 점 사삼 퍼센트로 일본 사 점 삼팔 퍼센트, 미국 영 점 삼오 퍼센트와 비교해 압도적으로 높은 상황입니다. 이에 정부는 모회사 주주에게 신주를 우선 배정하고 이사의 충실의무 대상을 확대하는 등 강도 높은 제도 개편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핵심 사업부문 분할 상장이 사실상 어려워졌습니다. 이 같은 정책 변화는 SK이노베이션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자회사 단독 상장이 정치적 리스크로 부각되면서 SK이노베이션은 상장 철회를 결정하고 재무적 투자자의 지분을 재매입하는 방식으로 전략을 전환한 것입니다. SK이노베이션이 SK엔무브의 상장 계획 철회를 공식 발표하기까지 내부적으로 혼선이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업계에서는 SK이노베이션이 SK엔무브 지분을 재매입할 것이라는 관측이 제기된 가운데 이십오일 취재진의 질의에 대해 SK이노베이션 관계자는 현재 보도되고 있는 내용 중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다며 아직 결정된 사항은 없고 다양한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SK이노베이션은 불과 약 두세 시간이 지난 뒤 금융감독원 공시를 통해 SK엔무브 상장 철회 결정을 사실상 공식화했습니다.